너 써봐.
어허. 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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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 보라색으로 보이는데? 잠깐, 여기 있지? 이씨, 여기 있지?
좀 더 앞에 있는데?
아, 여기 있네. 맞네. 맞아. 맞네. 맞아도 안 풀려.
이속은 이게 훨씬 빠르고 약 2배 정도. 보여. 좀 연기 마냥 보여.
아, 보여?
연기 마냥.
지금 보이냐?
안 보여, 안 보여. 맞아도 안 보여.
여기 가만히 있다가. 뭐야, 여기 손 지금 왜 벌려?
아, 야, 이거 소리가 들리네.
됐어. 아, 그래?
근처로 가면 막 이상한 소리 들리네. 연기 소리. 가만히 있어. 막 이상한 으스스한 소리.
아, <laughs> 어. 뭐야, 이거. 아, 내가 하나 날아봄.
아니, 이거 개사기야. 무슨 빤스런 용템인데 하늘 나니까 이거.
잠깐, 잠깐, 잠깐.
건물 통과 개사기야.
어딨냐? 아, 보인다. 야, 이거 모니터 안 좋은 애들은 안 보이겠다.
아니, 이거 빤스런 어떻게 잡는데 이거 건물을 통과해버렸는데 이거. 통과하다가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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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야! 하늘섬으로!
존나 빠른데?
<laughs>
안 죽네?
아, 안 죽어, 안 죽어. 너 어디 갔냐? 하늘섬? 야, 이거.
맞출 수가 없어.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. <laughs> 이거 어떻게 맞추는데. 글라이더도 안 피잖아 이거.
어.
슈퍼맨이야?
<laughs> 야, 씨.
어떻게 맞추게?
맞춰봐! 우! 아, 씨발!
달라졌다 확실히.
아래로 가면 콩콩 소리 나, 콩콩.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.
그러네. 한 칸 막혀있으면 그렇게 들리네 이거.
자판기 하나 있네. 어, 여기 좀 사기인데?
그럼 결과적으로 보면,
어, 여기 상자 하나 뜨고.
일단 여기 오염지역마다 이제 템이 뜨니까 좋아진 거 아닌가? 아이템 파밍이?
그렇지.
어,
상자 3개는 뜨니까.
어. 나 옥수수밭 가야겠다.
아니,
옥수수밭 바뀌었던데? 페이차례 있나?
어딨냐, 너? <laughs> 안 보이는데?
기다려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
거기서 움직이면 나뭇잎 같은 거 흩날리긴 하는데.
방금 맞았냐?
어,
여기 위에서 봐봐. 여기 위. 나 여기 있을게.
오케이.
지금 보이지?
야, 안 보여.
보여?
살짝, 이거 잘 안 보인다, 그냥.
아, 그래.
아, 아니야, 그냥 안 보인다 보면 돼, 이거.
아, 그래. 오케이.
그러니까 틈새로 살짝살짝 보이거든?
어.
근데 진짜 안 보이는 거 구간이 있어.
네가 숨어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. 안 보이네. 움직여봐. 오.
어, 여기도 템 뜨네?
상당 뜬다.